자, 안녕하십니까. 조선시대의 뭐예요? 형벌제도에 대한 내용을 보게 되는데요. 반드시 풀어야 되는 형벌 핵심 기출 백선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조선시대 형벌제도에 대한 좀 옳지 않은 것은 이란 문제인데요. 도형은 형 집행에 있어서 집행관의 자의가 개입하기 쉽기 때문에 남형의 폐해가 가장 많았다 해서 남형이라는 건 뭐예요? 형벌을 남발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도형이 아니라 장형입니다. 어, 도형 같은 경우, 우리가 태형 같은 경우는 뭐예요? 한 손으로 때리는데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이렇게 오십 대 때리고, 장형 같은 경우는 뭐야? 두 손으로 때리고 육십, 칠십, 팔십, 구십, 백인데 보통 일반적으로 그 보통 이제 수령까지, 고구려 사또까지가 뭐야? 장형까지를 부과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우리가 유형이나 도형으로 넘어가려면 뭐야? 관찰사, 즉 현재의 도지사가 오케이를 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뭐야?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가장 뭐야? 어, 빠따로 때리는 게 세게 때려도 되고 뭐야? 천천히 때려도 되잖아요. 빠따는. 그러니까 빠따에 따라서 사이즈도 다르고, 그 사이즈는 좀 이제 큰 차이가 없겠지만은 일단 힘이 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형을 남발해서 맞아 죽는 경우가 많았다. 그 얘기입니다. 맞아 죽는 경우가 많았다. 그렇죠? 예. 질병에 걸린 자나 임신한 여자는 태형을 집행하지 않아요. 그렇죠? 예, 태형을 집행하지 않고 속전을 받았어요. 돈으로. 그렇죠? 몸이 아프면 속전. 그러니까 이제 벌금형이 되는 거예요. 처음부터 벌금을 부과하는 게 아니라, 그렇죠? 어떤 돈을 받게 됩니다. 모든 요건이 다 속전을 받는 건 아닌데 하여튼 돈을 돈으로 떼었다는 거. 돈으로 속죄했다. 자, 장형은 그렇죠. 그 다음에 태형보다 중한 벌로서 육십 대에서 백 대까지예요. 오 등급이죠. 우리는 다 오 등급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네. 별도로 집행하는 경우도 있지만 도 유형에 대해 병과하는 것이 보통 도형일 땐 육십 대를 때리고 유형일 때는 백 대를 때려서 내려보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병과하는 거다라는 겁니다. 야, 유형 중 안치는 왕족이나 고관 현직자에게 적용되었습니다. 유거의 성질에 따라 본향 안치, 본래의 고향으로 가는 것, 절도 안치, 섬으로 가는 것, 그 다음에 위리 안치, 가시나 울타리 있는데 이 중에서 가족을 동반할 수 없는 것은 위리 안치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대한 전반적인 관리는 형조에서 하는 게 아니라 뭐야? 고을의 수령이 한다는 거 반드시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형벌제, 조선시대 형벌제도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